다만 점프맵 못하면 못 들어간다.
이거 혹시, 아, 여기서 이제 제사상 차릴래. 아니, 제사 지내야 되잖아. 가만히 있어봐. 여기 달력이 어딨냐? 여기 달력이 어디 있어?
조난신고.
아, 여기 달력 있네.
뭔데 이 달력은.
오늘 2월 7일이라고. 야, 빨리 제사상 차려야지. 야, 슈퍼마켓 가서 뭐 장 봐야 되잖아.
그래, 슈퍼마켓을 가자.
그래, 어디 가고 싶은데. 어느 마켓 가고 싶어?
이마트.
이마트, <laughs> 꺼지라오. 자네는 필요 없다, 이제. 이마트 가자, 그래. 난 메가마트 가고 싶었는데 말이야. 너, 근데 저 에러 뭐야?
응?
너 자꾸 뭘 쏘고 다녀? 일로 와. 아니, 나랑 슈퍼마켓 가자면서 왜 그걸 타고 가는 건데?
어,
에, 슈퍼마켓 가자.
그래.
자, 야, 차 타고 가야지. 차 타고 가야지.
차 탔잖아.
아, 이게 뭘 차야? 이거 에러 떠, 나한텐. 에러란 게, 어.
그런 거야?
에러 타고 갈 순 없잖아.
참.
이거 타고 가자.
응.
이거 타고 가자.
한 명밖에 못하는 거 아니야?
그럼 넌 걸어와. <laughs> 헤헤.
아야.
너 치웠구나. 조심히 가야지, 그러니. 야, 뭐야, 이거 속도 왜 이래 빨라. 아, 나 교통사고 났어.
두근거렸지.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검은 절벽 끝 더 이상 발 디딜 곳 하나 없었지. 자꾸 목이 메어 간절히 내 이름을 되뇌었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구원이었지.
야, 근데 야, 임마. 어디가? 야, 어디가?
나 이거 효과.
어. 효과 나와야지. 야, 여기 밥 어딨냐? 야, 잠깐만. 왜 에러 떠, 여기서? 너한테만 에러 뜨나?
봐봐.
이거 에러 뜨냐, 이거?
이게?
어, 음식 에러 뜨나?
음.
이 마트 어디 있는지 알아야지. 마트 어디야? 야, 마트로 좀 제대로 좀 가봐. 차 고장났나? 차 고장났어?
음.
고치면 될 것 같은데. 운전 좀 해보시오, 제대로.
시야가 안 보여.
아.
이거 말고. 시야가 돼.
너 저기 차가 몇 대냐? 가자.
잠깐만.
내가 운전한다.
자.
미안해.
왜 이렇게 못해? 비켜봐.
아, 역시. 네가 운전하는 게 낫겠다.
어디로 갈까?
나 마트로 가자면서 마트나 찾아봐.
이,
자꾸 왜 때려 박아?
아, 왜? 해외 차량이 안 익숙해서.
이거 너 차, 이 차를 왜 샀어?
봐봐. 걔가 우리는 이런 거 타고 가야 돼.
똥차잖아, 이거는.
우리는 이런 차량 타고 가야 돼.
왜? 또 스포츠카 타면 안 되나?
응?
스포츠카 타면 안 돼?
렉이 너무 심해. 어?
야, 여긴 아니잖아. 여기 하수 처리장 아니야?
저기.
어디? 여기가 마트야? 아, 혹시 여기서 텔레포트 하는 건 아니겠지? 아,
텔레포트 했다.
<laughs> 텔레포트 이렇게. 너도 빨리 텔레포트 해봐. 여기 텔레포트 한 거 맞구나. 여기 근데 왜 여기 편의점 앞에 왜 수영장이 있어? 어, 너 어디 갔어? 일단 필요한 물건을 사야지.
음.
여기 왜 물건이 없지? 아, 물건 우리가 그냥 넣으면 되겠구나.
음.
자, 여기 교통표지판 하나 판다. 뭐야, 이거? 그러지 마, 임마. 야, 이거 살래? 에러 판다, 여기.
이거 에러 아닌데?
나만 베이컨으로 안 보이나? 나만 에러 뜨는데. 스크립트 오류인가? 뭐 받아야 돼, 이거 하면? 혹시 뭐 이거 뭐 다른 거 받아야 된다는 거 있었나?
음.
일단, 필요한 것 여기다. 야, 이거 필요하지 않을까? 먹었구나. 나만 에러 떠, 그거.
당연하지.
왜? 콜라 에러 뜨는데? 어떡해. 나 무서워. 내가 비활성화를 해놨구나.
얘 에러 뜬다.
나 다시 들어가야지. 여기 왜 에러밖에 없냐?
사람들 아니에요, 일반 사람들?
뭐야, 얘 사람들이 이상해, 여기. 왜 에러밖에 안 사?
에러를 떠. 나도 에러 떠.
너 그거 비활성화한 거 아니야, 갑자기?
없애봐.
난 방금 정상으로 떴는데. 너 그거 다시 바꿔 와. 너무 무서워. 아, 자판기만.
아니야.
아,
이거 에러 아닌데?
나 갑자기 에러 또. 바나나만 에러 뜨나? 아, 아. 자, 베이컨은 정상으로 또. 생일 케이크도. 근데 우리 여기서 뭐 살려고 했더라? 아, 맞다. 여기 역시 제사 지낼 때는 콜라가 빠지면 안 되지.
응?
왜냐하면 술을 하면 우리 혼나니까 뭐. 콜라 흔들어도 되나? 아, 여기 그러지 마. 여기 민폐지 하지 마.
응, 니가 해놓은 거야.
내가 해놓은 거야?
응.
여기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이 치우기 불편해 하실 거야.
치워야겠구만.
나 닮았는데, 근데 쟤.
이거 들고 나가기 위해서.
일단 이거 치워주자, 우리가. 일단 이거 우리가 치워주자, 이 자판기는. 어차피 저기 있어도 안 쓸 거야, 아무도. 자.
아니야, 쓸 것 같아.
아니야, 괜찮아, 버려. 우리 거 아니야. 됐냐, 저 정도면? <laughs> 일단 자판기는 버려두자.
응.
가자. 우린 역시 착한 손님인 것 같아. 일단 여기서, 야, 이거라도 살래? 생일 케이크?
그럴까?
그래. 이거 얼마예요? 여기 돈 있냐, 너?
어? 안 갖고 왔는데.
난 돈 대신 이게 있어. 됐어. 털었어. 내가 편의점을 털었어.
자, 일단 차량 있는 데까지 가자.
그래, 내가 편의점을 털었어.
일로와.
여기 엘리베이터잖아.
응.
<laughs> 암상인한테도 우리 음식 사는 건 처음이야. 빨리, 빨리. 버튼 눌려봐. 왜?
얘 갑자기 이거 작동이 안 돼. 야, 엘리베이터 고장났어. 나 갇혔어. 어떡해.
근데 케이크 갇혔잖아.
아, 빠져나왔다. 야, 너 엘리베이터 고장났어. 야, 너 엘리베이터에다 뭔 짓 한 거야? 아, 넌 그냥 거기 가만히 있어. 내가 사올게. 야, 여기 콜라 엄청나게 큰 거 있고, 엄청 작은 거 있어. 작은 에러가 있어. 너도 콜라 작은 거 에러 뜨지?
음,
내 계란. 왜 어디 갔어? 야, 여기 랍스터, 랍스터. 얘 대합을 왜, 대합은 없나?
음.
야, 여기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것도 있어.
싸우자. 바게트다.
왜 싸워? 바게트야? 아, 바게트 갖고 싸우면 어떡해.
음.
자식. 아, 바게트 치워, 바게트 치워, 내 얼굴에서. 여기 엄청나게 큰 수박도 있다. 이거 올려놓기 딱 좋은 듯. 덤벼, 임마. 나는 수박이다. 이거 수박 싱싱한지 한번 볼까?
내려가 볼까?
맘대로. 수박에서 왜 나무 껍질이 나와? 나 이거 내려가고 싶은데 엘리베이터 고장냈잖아, 니가.
그러네.
어떻게 할 거야, 이 엘리베이터.
그럼 다시 해야지.
아, 살 거 다 샀지. 근데 우리 차 도둑 맞은 것 같아. 아, 그거 딱 하나 안 샀다. 빨리 와자. 엘리베이터 타. 내려가시오. 아이, 장난치지 마. 너 왜 체력 260이야? 아, 일단 너 배고프지 않아? 야, 빨리 손전등 켜.
충전등 어떻게 켜는지 몰라.
F. 여기야. 여기가 비밀 창고야, 우리. 문 닫아.
아, 그런 거야?
응. 닫는 거.
자, 에러 하나 묶고. 자, 바나나 에러 뜨고. 자, 바게트 하나 묶고. 자, 바게트 묶고.
버거, 버거.
햄버거, 야, 햄버거 할래, 너? 누워봐. 야, 이거 훔치지 마, 이건 우리 거 아니잖아. 이거 왜 불나? 너가 불냈어?
아니.
아니, 난 놀랐잖아. 야, 이거 불내지 마. 아, 뜨거. 야, 니가 그런 거 맞잖아. 야, 이거 빨리 버려, 이거. 야, 물 없어, 너. 아이, 물 없을 때 양배추가 최고라는데. 양배추. 아. 야, 빨리 양배추 들어, 양배추 들어. 불 끄자.
자.
양배추. 아니, 그니까, 적색, 보라색으로 해야 되나? 아! <laughs> 야, 임마. <laughs> 너 그러니까 밑에 집에 불 내지 말라 했잖아, 너. 너 폭죽놀이 할 때도부터 계속 그랬잖아. 야, 엘리베이터 문 닫혔어.
쟁중이에요?
떼, 이거.
아빠, 쟁중이에요?
여기 편의점 시체 치웠구나, 니가. 아, 거기서 왜 대낮부터 폭죽을 하시나? 야, 여기 네가 좋아하는 거 사왔어, 자. 자, 도리토스. 자.
이거 먹은 지 오래다.
야, 도리토스는 익혀 먹어야지, 그래. 왜 지진이 일어나냐, 넌 폭죽을 터뜨렸는데. 야, 자, 자, 너 이거 먹어. 먹고. 또 샴페인도 사왔어. 야, 아무리 슈퍼가 좋아도 이건 좀 심한 거 아니야. 야, 일로 와. 나랑 축구하자.
그래. 중력권으로.
그건 피구잖아, 임마.
좋아. 공은 내가
아니, 내가 꺼낼 거이. 내가 찾아줄 공.
이거지.
이게 최고지. 얘 이거 위험해. 치워.
어.
공이 왜 이리 무거워.
뭐지?
내가 이거 축구공으로 만들어줄게.
다시 한 번.
자, 색깔,
아, 날려야지.
페인트.
자자, 색칠. 야, 너 하늘색 됐어.
아니,
너 하늘색 됐어. 들어.
됐다.
됐다. 하자. 바로 들어.
야, 내가 먼저.
바로 들어.
아니, 중력권.
발로 차, 발로 차, 그냥. 아, 나 축구공이 찡겼다.
<laughs> 제가 아파 보여.
잠깐만, 나 음식을 좀 먹어야겠다. 생일 케이크? 좋지. 나 바게트 좀 먹을게. 미안해.
아,
맥모닝 먹어야지. 자, 290. 야, 너 마음대로 시작하지 말라 했잖아.
잘한다. 중력권 들어.
아니, 그냥 발로 차자, 그냥.
찼다.
아.
슈팅은 어떻게 할 건데?
아, 키킹만 중요권으로 할까?
그러니까, 키킹은. 얘 드로잉.
아, <laughs> 드로잉도 있어.
당연하지.
야, 너무, <laughs> 너무, 너무, 너무 멀리 던졌잖아. 내가 여기다 슈팅 한번 넣는다. 네가 골 한번 막아봐라.
때려. 자.
골! 아, 1대0이다.
준비.
승부차기야, 이거. 아,
골.
골. <laughs>
골이었나.
지금 2대1, 3대1.
아, 이거 우클릭 말고 좌클릭으로만.
<laughs> 골 뭐냐?
우클릭 말고 좌클릭으로만.
야, 이거 골키퍼 차는 거다, 공. 띄우는 거, 띄우는 거.
너 RD인 것 같다.
<laughs> 너무 세게 던졌나? 응. 어. 아, 예, 아, 예, 잡아, 잡아, 잡아.
어?
어디 갔어?
어?
뭐야, 뭐야. <laughs> 나 자살골 나왔다.
또 너무 높다.
너무 높이 뛰었다. 오, 개 잘 뛰었다, 나고. 한 번만에 골 될 뻔. 야, 야, 야,
어.
아, 자, 야, 빨리, 빨리. 야, 이걸로 축구해도 되겠는데. 축구장 맵 있거든, 이거.
아까비.
야, 코너킥이야, 너. 야, 심심한데 여기 몇 명 더 부를까?
응. 아까비.
아, 그래, 몇 명 더 부르자. 야, 빨리 불러.
개꿀. 자, 이거 니네 팀. 자, 어떠냐, 니네 팀. 야, 축구 선수 모집.
골.
근데 왜 우리 쇼핑하러 하는데 왜 축구를 하고 있을까?
시간이 남아서.
빨리 하자. 축구하고. 자, 자, 자. 야, 뭐야, 야, 우리 팀 애를 왜 죽였는데? 자, 내 팀 애도 하나 죽여, 지금.
<laughs>
<laughs> 니 손으로 직접 죽이네. 자, 자. 왜 죽었대, 근데 쟤들.
몰라.
던지자.
어?
<laughs> 얘 이거 피구 아니야, 이거 그냥. 야, 얘들아, 빨리 자.
키킹.
야, 막아, 임마. 어디 가서. 야, 공주어 와.
저기 있네.